생겼다. 씨로 심었어요. 몇 개 나왔어요, 접시도.
나왔네, 나왔네.
근데 이게 오래 심었는데 이게 꽃이 필까?
올해 물 좀 주세요.
한 해 걸리지 않나요?
물 좀 줘. 퍼플. 좀 있으면 꽃 피다.
예. 퍼플도 심었던 거.
퍼플도요.
예.
번식력이 얼마나 엄청 좋기 때문에.
아, 저 번식도 좋구나.
예, 저것도 이제 내년 정도 되면 확 커.
예. 고기를 잡아먹는다는 얘기가 있어? 얘들 야행성이라고.
밤에.
야행성이니까.
밤에만.
아니, 얘는 메기가 다
메기가. 야, 메기야, 메기야. 웬일 이렇게 나왔냐? 나들이 나왔네.
근데 메기가 다 잡아먹으면 어떡하려고.
글쎄, 그래서 고기가 죽는 이유가 저것 때문에 그렇다는데, 여기 수족관 한 개를 더 해놓으려고 하고, 저기 다 돌틈 밑에 있는 것들이 쉬리예요. 보이죠? 색깔 틀리죠? 돌 밑에 다 있는 게 쉬리들이에요.
요거는 뭐냐고요?
그 쉬리래요,
요거.
쉬리, 쉬리.
쉬리.
걔가 내자.
아, 요거, 큰 거, 요거. 내자, 저게.
내자에. 내자도 황내자인데, 얘가 죽을 것 같은데 안 죽네.
간다, 간다, 간다. 메기, 메기, 메기.
제가 저기, 예, 메기가 저기 숨어서 꼼짝 안 하고 맨날 며칠 저기만 있거든. 자기 자리거든요. 저렇게 숨어 있어요. 꼼짝 안 하고.
메기가 부끄러움을 잘 타네요.
되게 웃겨. 꼼짝 안 하고 거기. 웬일로 나왔네.
얘는 뭐예요?
근데 얘는, 아, 그 미꾸라지인데, 수수 미꾸라지.
예, 예.
기름종개, 기름종개.
기름종개라고 하나? 예.
어머, 어머, 미꾸라지가 되게, 되게 예쁘다.
새끼도 낳았어. 새끼도 낳았는데 숨어져 있어요.
미꾸라지 아니고 기름종개.
미꾸라지가 밤 되면 자기 다 모여. 여러 마리가. 아, 기름종개?
기름종개.
아, 미꾸라지는 여기 다 있네.
기름종개. 미꾸라지 계통이에요? 뭐예요? 저기 기름종개 뭐예요?
미꾸라지 계통이 아니고 그냥 기름종개란 하는 종자지.
아니, 근데 여기 물고기 엄청 많네요.
기름종개. 그다음에 쉬리는 이렇게 돌 틈에만 있더라고요. 얘들은.
지금 얘네들이에요?
다 쉬리, 예, 돌만 있는데.
쉬리가?
쟤들은 먹는 그 떡 주는 것도 잘 안 먹어. 그 다음에 제가 궁금한 게 저 밑에 두 마리 있죠. 저기 두 마리 보여요? 아니, 아니요.
빨간 게
여기 조그만 거 두 마리. 두 마리 보이죠? 두 마리.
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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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예. 걔가 잡아먹을까 안 잡아먹을까 하면 내가 실험을 놓은 거거든요.
뭐, 쟤들은 저기단데?
근데 안 잡아먹었어. 지금 이틀째 이상 없어.
쟤들 저기잖아요. 그 구피인데.
그 구피. 구피인데 아직 안 죽었어.
아, 걔
옛날에 금붕어가 작은 거 다 7마리 잡아먹었거든.
숨어 있다.
근데 크니까 안 잡아먹은 것 같아. 조그만 것들은 금붕어가 7마리 잡아먹었어요.
저걸 왜 막아놓은 거야?
아, 그게 이제 이 고기들이 들어가서 잡아먹는다고 분류시켜 놓은 거예요. 근데 걔들은 없네. 많이 좀, 그 다음에, 하여튼 바닥에만 있는 애들은 쟤들이 하여튼 쉬리야. 바닥에서만 있어, 얘들은. 바닥에만 있고, 다 여기도. 쟤도 내자인데 지금 어제부터 계속 저기서만 꼼짝 안 하고 있어.
진짜
지금 24시간 아무것도 안 하고.
그거 한 마리.
쟤 알 놀라고 그런 거.
근데 가장 많이 다니는 게 뭐냐면 얘들이에요. 미꾸라지들. 얘는 미꾸라지 맞죠?
기름종개라니까.
다 기름종개 색깔이 틀리네. 근데 얘들은 미꾸라지 비슷하게 생겼어. 근데 얘들은 막 제일 활발해.
미꾸라지 아니야.
쟤는 알 낳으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?
아니, 새끼 조그맣게 났더라고. 있었는데 지금 안 보이거든. 잡아먹을 수가 있나 봐. 그리고 이제 가끔은 고기들이 저걸 잡아먹더라고. 요, 저기 그 다슬기를 빼먹어.
다슬기는 먹어버려요?
다슬기를 이렇게 살을 빼먹더라고.
세상에 다 생겼다.
그 얘가 죽을 줄 알았더니 안 죽어요. 요놈이 있죠?
음,
이마가 다 깨졌잖아. 앞에가.
음.
왜냐하면 하도 부딪혀가지고. 저기 막 부딪히고 벽에 부딪히고.
왜 그렇게 부딪혔어?
성질이 막 뭐같더라고.
답답하니까 그랬겠지.
콩콩 막 쿵쿵 소리 나요.
환경이 바뀌니까.
죽을 줄 알았더니 안 죽었어.
쟤는 이름이 뭐예요? 이름이 뭔데?
이게 내자라고 하더라고. 두 가지가 있는데 저도 잘 물고기 모르는데.
음, 쟤들은 매운탕 해도 되겠다.
어른들 보면 다 매운탕 얘기해. 다 와서 자 매운탕 거리 있다고 좋다고. 그래서 여기하고 큰 물고기를 옆에다 한 개 더 만들려고 지금 계획을 세우고 있거든요.
음,
얘들 이제 메기들은 따로 분류한다고. 근데 태원은 이제 내일 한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.
메기를 어디서 잡았어?
수동계곡 내려온다고.
어디로 이번에?
그래서 지금 거기 없으니까 일이 다 중단돼 버렸어요.
아, 그러니까 순간이네.
예.
그치.
하나님 아버지, 오늘 이 귀한 장소에서 우리가 또 김 아버지.
자, 하나 폼 잡아보세요. 하나 해봐. 하나. 그렇지. 둘. 다른 폼. 둘.
아니, 멋있게 모델처럼 이렇게 하는 거봐.
두루 폼. 모델처럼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2가지 동작을 이제 자유롭게 해야 되는 거야. 알았지? 아, 참 잘했어요. 자, 안녕. 가세요, 할머니하고. 그래.